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티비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최고의 부부화술 필수 어휘 다섯 가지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방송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까지 제 방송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사실 오늘 방송은 지난번에 한번 했던 방송인데 워낙 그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업그레이드해서 더 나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방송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약 백팔십 개의 동영상을 올리면서 같은 내용으로 두 번 방송한 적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것은 두 번째 같은 내용으로 내용을 좀 달리해서 방송하느냐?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에 지난번에 들은 건데 이렇게 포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들으셔서 확실하게 우리 마음속에 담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죠. 부부화술. 사실 부부간에 무슨 화술이 필요하겠습니까? 오히려 유창한 화술을 구사하면 할수록 별로입니다. 물론 재미있는 유머를 한다던가 이런 건 참 좋습니다만은 부부간의 화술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진실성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서로 간에 어떤 위로가 되느냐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며칠 전에 연예가 중계라고 하는 티비 프로그램에 트로트의 그냥 왕이죠. 여왕 장윤정 씨가 출연하셨어요. 그런데 그 마지막 인터뷰에서 질문을 이렇게 하더라고요. 장윤정 씨에게 가족이란 무엇입니까? 저는 귀를 쫑긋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대답하실지. 그래서 장윤정 씨의 대답이 참 멋지더라고요. 가족이란 어떤 경우라도 내 편을 들어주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내 편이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아무리 친한 친구도 아주 사소한 것에 마음이 토라져가지고 평생 원수처럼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더군다나 성인이 될수록 아주 잘 삐져가지고요. 이제 누가 진짜 친구인지 아닌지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험악할수록 정말 어떤 경우라도 내 편을 들어주는 사람, 그게 가족이죠. 근데 가족도 핵가족이 되다 보니까 이제 자녀들도 없고 결국 누가 남습니까? 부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부부야말로 어떤 경우라도 내 편을 들어줘야 되고 바로 부부간의 최고의 화술도 뭐냐? 내 편이 돼주는 그런 화술이어야 됩니다. 지금 신세대는 기억하지 못하시리라 생각하는데 팔팔 올림픽에 즈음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펼쳤던 운동이 있습니다. 고미안실 운동이라 그러죠. 어떤 분은 또 고미실안이라고 하는데 고미안실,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만 이 네 가지 말을 우리 입에 달고 살음으로써 우리 국민들이 외국 사람을 만나던 또는 내국인끼리든 간에 친절한 사회를 만들자 해서 친절운동의 하나로 전개했던 것이 고미안실 운동이죠. 이렇게 첫 글자를 따가지고 어떤 말을 만드는 이유는 금방 기억할 수 있고 생활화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시겠습니다만은 저도 첫 글자를 따가지고 만든 공식을 많이 많이 소개해드렸죠. 그거 왜 그러냐? 기억하기 쉬우라는 것이죠.
그런데 특히 부부화술에서 이 공식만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공식으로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그 내용을 제가 이번에는 공식으로 만들어서 발표합니다. 수고미 힘줄, 수고미 힘줄. 무슨 말이 되는 것 같습니까? 어쨌든 입에 좀 달라붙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수고미 힘줄, 힘줄이라고 생각해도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그 다섯 가지 어휘를 항상 입에 달고 살음으로써 언제든지 내 편이 되는 부부상을 확립하시고 그런 부부 대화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수고미 힘줄을 이제부터 하나씩 풀어가겠습니다. 첫째, 수고했어. 이 말을 많이 하시라는 거죠. 전성기라는 잡지 아십니까? 이 전성기라는 잡지는 이막인생, 인, 은퇴 이후의 생활을 갖다가 설계하는 아주 좋은 잡지로 제가 여러 군데 선전하고 많이 홍보합니다만은 이 전성기라는 잡지에서 이번에 이천십구 대한민국 중년의 퇴직 후 라이프 스타일 보고서라고 하는 긴 그 이름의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거기에 나오더라고요. 퇴직한 이후에 가장 듣고 싶었던 말이 뭐냐? 수고했어요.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 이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부부간에는요, 이 말을 많이 쓰시는 게 좋습니다. 수고했어요. 애썼어요. 고생했어요. 이 말을 많이 하세요. 그것이 내 편을 들어주는 첫째 말이 됩니다. 두 번째는요, 고, 고마워요. 이 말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이에 뭐 이렇게 고맙다는 말을 하느냐, 낯간지럽다 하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가까운 사이에요, 뭔가 좀 베풀었는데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음으로써 의가 상하고 사이가 벌어진 경우가 참 많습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고맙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내가 고생한 것이 안쓰러워도 여보 고맙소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남편이 말이죠, 뭔가 애를 쓰는 것이 보여지면은 여보 고마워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고맙다는 말을 함으로써 힘을 돋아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요, 미안해. 미안하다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유명한 영화 러브스토리 아시죠? 참 아름답고 슬픈 사랑의 이야기인데 그 러브스토리의 명대사 아마 많은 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거예요. 마지막에 나오지요. 죽어가는 그 연인에게 남자가 말하죠. 미안하다. 그때 여자가 이렇게 대답하죠. 사랑이란 결코 미안하다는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우리는 그걸 신봉하고 있어요. 그 대사가 멋지다고 해서 사랑한다는 사람한테는 미안하다는 말을 안 하는 것이다. 웃기는 말 하지 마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미안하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번째는 힘. 힘내요. 힘내세요. 정말 힘들죠. 직장 생활도 힘들고 애기 키우는 것도 힘들고 모든 게 다 힘들죠. 인간관계도 힘들고 힘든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죠. 이거 누가 편들어 주겠습니까? 누가 위로해 주겠습니까? 결국은 배우자가 하셔야 됩니다. 우리 힘냅시다. 힘내요. 화이팅! 이게 뭡니까? 힘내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부간에 화이팅을 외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줄.
즐겁게 삽시다. 이 말 입에 달고 사셔야 됩니다. 즐겁게 삽시다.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만들어내는 겁니다. 어떻게 만듭니까? 즐겁게 삽시다. 서로 다짐하고 서로 격려함으로써 정말 행복한 부부관계가 될 수 있죠. 이 다섯 가지에 대해서 지난번에 방송했는데 이번에 제가 이렇게 업그레이드해서 새로운 내용을 추가해서 말씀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게 워낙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두 번 연거푸 방송을 한다고요. 수고미 힘줄 잊지 마세요. 수고미 힘줄, 수고미 힘줄 머릿속에 딱 집어넣으시고 부부관계에서 심심하면 이 말 던지세요. <laughs> 심심하면 뭐, 뭔가 할 얘기가 없으면 이 말 던지세요. 수고했어요. 고마워요. 미안해요. 힘냅시다. 즐겁게 삽시다. 심심하면 이 말을 자꾸만 하세요. 그렇게 함으로써 서로 간의 힘이 되는 멋진 부부가 되시길 바랍니다. 부부간의 멋진 대화술 화법은 이것이 최고입니다. 이 다섯 가지 어휘를 늘 입에 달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